십이월 이십일 이번 주 하가다 말씀은 잠언 십팔 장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세 번 읊조리겠습니다. 잠 일팔이일 죽혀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렸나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혀의 열매를 먹으리라.
잠 일팔이일 죽혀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렸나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혀의 열매를 먹으리라.
잠 일팔이일 죽혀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렸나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혀의 열매를 먹으리라.
함께 읊조리겠습니다. 잠 일팔이일 죽혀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렸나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혀의 열매를 먹으리라. 아멘. 이번 주 하가다송은 찬송가 이십칠 장 빛나고 높은 보좌와.
빛나고 높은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주 예수 얼굴 영광이 해같이 빛나네. 해같이 빛나네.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렸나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혀의 열매 열매를 먹으리라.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렸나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혀의 열매 열매를 먹으리라. 아멘.